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자켓 안에 입을 수 있는 조끼를 한번 선보이겠습니다. 이 조끼는 자켓과 같은 소재로 안에 같이 세트로 입을 수 있도록 준비한 조끼인데요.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. 주로 저희는 스판 원단으로 입기 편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자켓 중심에 이렇게 보이도록 또 보석 반짝이 이렇게 붙여서 화려하게 연출을 시켜드렸고, 목 네크 라인에도 이렇게 판보석을 붙여서 박아 드렸습니다. 자켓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를 해 드렸고요. 여기 다트를 넣어서 가슴선 좀 살려 드렸고요. 뒷판은 또 스판 소재로 쫙쫙 늘어나는 스판 소재 써서 입기 편하게 그렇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요 의상은 지금 자켓하고 세트로 입을 수 있고, 자켓이 노란 칼라면 노란 칼라, 바지도 이렇게 노란색으로 깔맞춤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인과 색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